뇌해마 엠알아이 안내. 엠알아이라고도 불리는 자기공명 영상은 강력한 전자기장 가운데 환자를 위치시킨 후 몸속에 수소 원자핵이 방출하는 자기공명 신호를 수집하여 인체의 단면 영상을 만들어내는 검사입니다. 엠알아이는 엑스선을 이용하는 씨티와 달리 방사선 노출로 인한 위험이 없다는 장점이 있으며 신체 장기의 해부학적 구조와 변형을 정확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가 발생하면 뇌세포가 소실되고 이상 단백질이 축적되면서 뇌피질이 위축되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도 위축되면서 기억력을 포함한 다양한 인지기능 감소가 나타납니다. 뇌해마 엠알아이는 엠알아이를 이용하여 뇌피질의 위축 여부와 해마 조직의 부피를 측정하는 검사로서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하거나 진행 정도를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